무료한 백수생활을 하며 당근 알바를 뒤적이고 있는데 눈에 띄는 알바를 발견했다. 시급이 만 육천이백오십 원이라고? 그리고 십사 일만 일하면 되는 단기 알바였다. 운동장 청소 알바였는데 힘들어도 이 주 정도만 고생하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바로 지원하였다. 내가 지원할 때쯤 지원자가 많아서 내가 될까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면접 보러 오라고 연락이 왔다. 다음 날 가벼운 마음으로 면접 보러 갔는데 젊은 남자 세 명이 앉아서 면접을 봤다. 면접 때 등본이라 통장 사본 들고 가야 했고 질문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안 빠지고 모든 날 일하러 올 수 있는지, 아이들은 다 컸는지 뭐 이런 간단한 질문을 했다. 그리고 나에게 궁금한 거 물어보라길래 점심 식사는 어떻게 되는지, 혼자서 담당 구역을 청소해야 하는 건지 몇 가지 물어보고 면접은 끝났다. 면접 보는데 등본도 가져오라 하고 시급도 세길래 얘들 사기꾼인가 하는 의심을 처음엔 좀 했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다. 김해에서 전국소년체전과 전국장애인학생체전이 개최되어서 운동장 청소를 하면 되는 일이었다. 새로 지은 운동장 안쪽으로는 처음 들어가 보는데 엄청 컸다. 첫날엔 쓰레기도 많이 안 나오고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힘들지 않았다. 개막식 날엔 회사에서 스타벅스도 사주고 한해님 공연도 보고 마술사 최현우님 공연도 쓰레기 주우면서 봤다. 주로 했던 일은 운동장과 화장실 쪽 쓰레기 치우는 일이었는데 육상 경기가 있는 날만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나왔고 다른 날은 크게 힘들지 않았다. 다만 운동장이 워낙 넓어서 하루 이만 보 정도 걸었던 것 같다. 나 포함 알바하러 오신 분은 열 명이었는데 모두들 유쾌하시고 재밌으셔서 휴게 시간이 너무 즐거웠다. 매일 하나씩 간식도 들고 오고 조그만 밭이 있다는 언니는 상추를 정말 많이 들고 오셔서 그날 점심은 상추 파티였다. 다양한 일을 하던 분들이 모여서 그동안 하셨던 이야기 들으니 너무 재밌고 다양한 분야의 일도 많구나 생각했다. 언니들이 이 멤버 너무 좋다고 사람들이 어찌 다 좋을 수가 있냐고 매일 이야기했는데 왜 지금 단톡이 조용한가요? 저 빼고 다 일하러 가신 건가요?
옛날 운동장은 항상 개방이 되어 있어 시민들이 러닝하러 많이들 왔다. 그거 보고 자극받아서 며칠 우리 동네를 뛰어다녔더니 지금 감기 몸살이 왔다. 어쨌든 나는 오월 이십팔일까지 총 십삼 일을 일했고 급여는 유월 십일에 들어왔다. 시급은 만 육천이백오십 원이고 영 점 구 퍼센트는 세금으로 떼고 받은 금액은 총 백오십칠만 팔천백육십팔 원이다. 어쨌든 오월달은 짧게 일하고 잘 벌었고 다시 정신 차리고 당근 알바 알바 천국 열심히 찾아보고 일하러 가야겠다. 정말 즐거웠다.